이번은 기본적인 신의 네 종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제가 기독교 출신이니까 음, 얼룩고무신 담당이고요. 저기 작은 형하고 여동생이 불교니까 그 스님들하고 그 목탁 같이 해서 백고무신 신으면 되고, 큰형 내부는 이제 또 성당이에요. 어, 저기 뭐야 사돈 집안은 이제 신부님 하시고, 그래서 거기는 이제 검정색을 좋아하죠. 그래서 검정 고무신, 그죠? 저희 집사람은 또 카자흐스탄이라서 이슬람이에요. 이슬람은 이제 그쪽이 청고무신 신으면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저희 가족이 이제 네 종류의 신을 마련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아, 저희 어머님은 이제 굿, 그러면은 종교 통합이죠. 그래서 종교를 통합해서 영성으로 가면 됩니다. 그죠? 아, 그래서 차기 정부는 모든 종교의 좋은 것들만 쏙쏙 뽑아가지고 영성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죽으면 귀신이라서 그래요. 돌아간 신. 그래서 기독교나 이슬람이나 성당이나 불교나 결국은 하나예요. 통합해서 영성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